클리어, 움직여. 주의를 끌어야 돼.
로저.
안전하다. 이동. 두 놈이 오고 있어. 이동해. 위로 가. 조심해. 섀도우 하나. 칼솜씨 한번 보여줘. 놈을 쏴.
아니, 다른 방법이 있어.
역시 고스트야. 왼쪽으로 이동해. All clear. 트럭으로 가. 지금이야, 가. 좌측으로. 칼로 잡아. 처리 완료. 좌측에 하나. 총으로 처리해. 가도 돼. 괜찮은 APC가 또 있다. 좋아, 고스트. 쫓아올 놈들이 내 줄겠네.
준비 다 끝났다, 소프. 알레한드로 찾았나?
타이밍 좋군. 찾았어.
어디야?
대기.
진작 맞네. 알레한드로야.
독방이군. 문 쪽에 둘.
보인다. 고스트, 찾았다. 독방에 있어. 경비가 둘이다.
빨리 구해야겠군. 감방 밖에서 만나지. 풀어주자고.
확인. 이동한다. 잘했어.
잘해야지. 아군 구하는 일이니까.
그게 전우지.
바케로스를 풀어주러 가자고.
고스트, 현재 상황은?
그쪽으로 간다.
확인. 우리도 이동한다.
헬기 조심해.
놈의 시야에 안 들어간 것 같군.
전방에 수감동 입구다. 놈들이 막고 있어.
싹 쓸어버리고 진입하자고.
All clear. 문 쪽 확인해, 소프.
잠겼어.
돌파해야 돼.
아니, 노크한다.
따라와. 2층에 적!
계단으로 더 온다.
소프! 우린 위쪽에서 공격한다. 계속 전진해!
뒤쪽에서 간다, 소프. 대령님이 위에 있다, 빨리! 대령님은 복도를 지나서 오른쪽에 있어.
적 조심해. 쓸어버려!
정말의 새끼들!
대령님이 있는 감방이다. 열어. 엄호한다.
소프, 내가 자물쇠 따면 들어가. 좋아, 이제 들어간다.
알레한드로! 나야, 알레한드로!
대령님, 진정하세요. 저희라고요.
소프! 로돌포! 고스트!
그래, 우리야.
뭐 하느라 이렇게 오래 걸린 거야?
경비가 너무 많았어. 더 있을 거고.
그럼 다 잡아야지.
위층에 바케로스 대원이 더 있어.
그럼 구하러 가야지.
그래, 앞장서 로돌포.
혹시 그레이브즈는 봤나?
아니, 만나면 아주 조져버려야지.
아, 그래야지.
놈들이 모든 층에 병력을 깔아놨어. 준비해.
뭐가 됐든 놈들한테 던져!
빨 놈들이 싹 다 조져!
다 처리한 것 같다.
로스 바케로스가 안에 갇혀있어.
다들 괜찮다. 여길 빠져나가자.
우리가 왔다, 형제들. 여기서 나가자.
문을 돌파하나? 제대로 보고 쏴!
그래, 문에 전원이 들어왔어. 통제장치 복도 건너편 지휘소에 있다.
들었지, 소프. 빨리 가서 문을 해제해. 소프, 지휘소에서 통제 장치를 찾아서 문을 열어.